자, 오늘은 어, 전주시 완산구 서신동, 여기가 롯데백화점 뒤에 그 먹자골목입니다. 롯데백화점이 있고 롯데백화점 뒤쪽으로 이렇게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는데, 이쪽에다가 오늘 어, 배 터지는 무한갈비, 배 터지는 갈비, 그 배갈비라고 해서 무한리필 전문점 배 터지는 무한갈비 전주 서신점이 그랜드 오프닝을 앞두고 오늘 가오픈한 현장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요즘에 이러한 그 무한리필 갈비 전문점들이 대세를 이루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에는 이러한 어, 무한리필 갈비 전문점들이 득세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러한 무한리필 갈비 전문점들은 자, 뭐 명륜 진사갈비랄지, 그 다음에 봉구이, 봉구이 돼지갈비랄지, 그렇게 해서 경상도 쪽에서도 올라오는 게 있고, 어, 경기도 평택이나, 평택이나 경기도 쪽에서 또 내려오는 그러한 갈비 전문점들이 있는데, 이번에는 새롭게 배 터지는 무한갈비라고 해서 배 터지는 배갈비 무한리필 전문점 일 인분 돼지갈비하고 생삼겹하고 이런 것들을 무한리필하는데 일 인분 만 삼천오백 원에 무한리필로 제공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서신동, 서신동 그 롯데백화점 뒷골목 먹자골목에 나와가지고 배 터지는 무한갈비 무한리필 전문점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숯불 돼지갈비가 무한리필 일 인분에 만 삼천오백 원, 또 꽈배기 삼겹살, 흑돼지 삼겹살입니다. 흑돼지 꽈배기 삼겹살이 일 인 기준에서 만 사천오백 원에 이렇게 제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생맥주도, 맥주 첫 잔에는 생맥주도 여기는 제공을 해주고 있는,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배 터지는 갈비 직접 수제 숙성갈비라고 해서 이렇게 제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자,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수제갈비 전문점, 오늘 배 터지는 무한갈비가 오늘 오프닝을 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지금 셀프바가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테이블에는 상향식으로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렇게 테이블에 보게 되면 유니콘 삼삼공 불안나로스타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삼삼공 불안나로스타에다가 미니렌지, 미니렌지를 장착을 해가지고 어, 부탄 미니렌지가 있고 일구 미니렌지가 있어가지고, 자, 삼삼공 불안나로스타에다가 일구 부탄 미니렌지가 있어갖고 찌개하고 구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유니콘 삼삼공 배꼽숯통불안나로스타입니다.
그렇게 해서 요즘에는 갈비하고 찌개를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아주 요즘에 대세몰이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배 터지는 배갈비, 숯불 돼지갈비 전문점이라고 해서 이렇게 셀프바가 있어가지고 셀프바에서 이렇게, 어, 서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냅킨이요?
자, 이렇게 보면 일 번 특선 무한이라고 해서 양념 소갈비살, 소갈비살 만 구천오백 원, 꽈배기 삼겹살은 만 사천오백 원, 숯불 돼지갈비는 만 삼천오백 원에 이렇게 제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다양하게 소갈비살이나 꽈배기 삼겹살 이런 메뉴를 이렇게 다각적으로 이렇게 여러 메뉴를 동시다발적으로 즐길 수 있는 것이, 어, 배 터지는 갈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전주시 완산구 서신동 지역의 롯데백화점 뒤에 먹자골목에 오늘 그랜드 오프닝하는 숯불 돼지갈비 무한리필 전문점 배갈비, 배 터지는 갈비라고 해서 일명 배갈비 서신 본점이 오늘 그랜드 오프닝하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 이렇게 후반기에 들어가면서 급격하게 경기가 다운이 되면서 이러한 예전에는 그 무한리필 삼겹살이라고 해서 무, 어, 무필삼 이런 것들이 유행을 했는데 이번 하반기로 갈수록 이러한 양념갈비, 돼지 수제, 돼지갈비 전문점들이, 어, 굉장히 활황세를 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차피 외식업은, 어, 삼겹살하고 돼지갈비가 서로, 서로 쌍벽을 이루면서 이렇게 흩-, 어, 어, 쌍웅, 쌍웅을 이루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돼지갈비 전문점들이 요렇게 상구로 지금 입상닥트를 해서 독립라인으로 올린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전주시 완산구 서신동 롯데백화점 뒷골목 먹자골목에 나와가지고 배터지는 갈비, 어, 숯불 돼지갈비 무한리필 전문점에서 이상 유니콘 시스템의 신찬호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